안녕하세요. 우리우주TV 우주와 우리야, 너 어디 갔어?
우리입니다. 어? 아, 나 지금 주황색.
어, 스테이지 건너뛰기 생겼다? 어, 오빠 스테이지 건너뛰기 됐다?
어? 아, 그거 세 번 할 수 있어? 돈 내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뭐, 어, 우리야 레이스 할 거야, 너?
그래?
뭐, 가입하기 했어?
응.
오빠 했어.
알았어.
어, 우리야 좀 기다려주지. 안 돼, 떨어졌다.
아, 여기 왜 안 돼? 오빠, 나 이게 안 돼. 이상해. 아, 뭐야, 여기. 아, 여기서. 아, 뭐야, 오빠. 이거 좀 이상해.
왜?
나 렉 걸렸어. 이상해. 나 렉 걸려서 처음에 다른 걸로 했었어.
안 돼.
내가 아플 거야. 으뜨뜨뜨뜨. 로로로, 내가 잘할 수 있거든, 나.
오빠 아까 전에 이런 실수 안 했는데.
야, 도망가.
갑자기 못해졌어, 우리야.
도망가.
어?
오빠다, 예.
아니, 오빠 이거 버그 걸렸어. 어? 어디 있지? 아.
아, 망했다.
어?
나 떨어졌다, 오빠, 오빠, 오빠. 오빠만을 내가 믿을게. 너 어딨어?
어?
랄랄랄라, 아,
오케이.
오케이, 랄랄랄라.
아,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아, 오빠, 나 이거 이상해.
아, 따다다다.
아, 같이 가.
따, 따다다다.
아, 진짜.
아, 오빠다.
아, 다 오빠가 하네.
에헤.
기분 나빠.
응, 뭔 말이었지?
됐다. 됐어. 난 다시 간다. 나의, 뭐, 어디야? 뭐, 어디야?
오빠, 여기 주황색.
아, 아직도 거기야?
오빠 9스테이지야? 너 몇 스테이지야?
나?
위에 나와 있잖아.
나 11.
아, 이효리 좀 기다려. 아, 지 혼자 가네.
알겠어, 기다릴게.
오빠 금방 갈게.
난 뺑꾸예요, 뺑꾸.
응?
누구를, 알?
오케이, 오빠 왔다. 11스테이지.
나 10인데?
야, 이효리 오빠 기다리라 했지.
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
가고 있는 거 아니냐, 너?
아니, 지금 기다리고 있어. 봐봐.
응.
도착지가 앞인데. 랄랄랄랄. 아! 떨어졌다, 오빠.
그래?
아, 나 좀 기다려줘.
왔어.
근데 나 금방 갈 거야. 나 완전 고수 됐다.
맞아?
여기 왔었던 것 같다, 이상하게. 아닌가?
제작자가 힘들었나봐.
아! 나 떨어졌어.
어, 오빠.
아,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가, 혹시? 어, 뭐야? 나 뭐야?
어? 가입해야지.
가입하기!
이거 깨고 싶은데? 얼른 해야지. 오케이, 14스테이지 너도 했네?
나도인데.
응?
3, 2, 1. 잘 안 돼, 이거. 내 맘대로가 잘 안 돼. 이거 왜 잘 안 돼, 오빠. 망했어. 오빠가 이기겠다.
오빠 이겨줄게.
그래, 오빠의 멋진 모습을 좀 보여줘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오빠 좋겠다.
왜?
어디야? 오빠 1위지?
1위야. 오빠 끝!
나 2위 같아.
우리 3위.
나도 끝!
돌아가기. 야, 오빠 1위. 오늘 가고 있자.
나 롤롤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. 난 고수가 될 거다. 롤롤. 뭐야?
오케이, 오빠.
아, 네. 네. 아, 안녕. 다다다락 롤롤랄락 롤롤. 나 16.
어디야, 여기? 아, 오케이. 이게 바로 오빠다!
내가 더 빠른데?
오빠 더 빠른데?
아닌데?
그래?
내가 더 빠른데?
응, 왔었던 것 같지?
응. 내가 나 더 잘하는데? 나 원래보다 더 잘하는데?
에, 뭐야, 왜.
뭐야 여기?
이거 뭐야?
왔었던 것 같은데?
아!
지금 이거 세 번째 반복한 것 같지?
<laughs> 그러니까. 뭐지?
근데 왜 좀 더 잘해진 것 같지? 아니 뭐 이상하네.
뭐 어려워진 게 없는데?
아, 망했다. 떨어질 뻔했다. 나 지금 나 계속 렉 걸려.
오케이, 오빠. 20스테이지.
좀 기다려줘.
이게 바로 오빠다.
점프.
파쿠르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에이,
오케이. 아!
오케이, 내가 이길 거야.
너 몇 스테이지야?
나 지금 22인데?
22?
응.
왜 이렇게 빠르냐, 너?
가입, 가입.
가입하기.
3, 2, 1, 땡. 내가 1등으로 출발했다. 근데 내가 꼴찌가 됐다.
근데 오빠 1등이다? 안 돼! 오빠 2등이야!
야, 이거 잠시만, 나 이거 렉 걸렸어. 잠시만, 나 렉 걸렸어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이! 나 잠시만, 나 지금 이상해.
아, 오빠 아, 오빠 4위.
뭐야. 나 지금 좀 이상하다, 오빠.
아, 5위인데?
아, 나 이상해, 오빠. 뭐야. 난 출발 지점으로. 오빠, 나 지금 이거 렉 걸렸다.
뭐지?
점점 가는 게 출발 지점으로 가죠. 뭐야.
우리야, 우리 둘밖에 안 남았는데?
알아. 아, 나 지금 기분 나빠. 아니, 오빠가 당연히 1위 하지. 오빠가 먼저 출발했는데.
오빠 1위 아니야. 오빠 5위야.
내가 1위인데. <laughs> 오빠 나 앞섰잖아.
야, 이거 재밌네. 응?
나 앞섰잖아, 지금.
근데 몇 스테이지야?
나? 나 이제 10, 23.
응? 오빠도 23.
응?
응.
근데 오빠 나보다도 더 앞이잖아.
아, 오빠 23이야.
나 14, 24야.
어, 우리야, <laughs> 좀만 기다려봐.
응? 왜? 내가 빠른 걸 어떡해.
우리 여기 있는데? 우리 여기 있는데? 오빠 눈앞에 있었는데.
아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나 어떻게 살았지? 나 20번. <laughs> 나 빠르지, 오빠. 눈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지.
오빠도 곧 따라잡는다는 무슨.
근데 오빠 몇 스테이지야?
오빠 24스테이지.
아, 아직도?
아, 좀만 기다려봐.
나 26인데?
하.
나 빠르지? 나 27인데?
아, 좀만 기다려봐. 아, 진짜 이우리 너무하네.
<laughs> 알겠어, 좀 천천히 할게.
오빠 버리고 가는.
엄청 빨리 해야지, 정신.
너 오빠 버리고 간 것에.
내가 기다릴게, 28에서. 오빠 왜 똑같은 거 같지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빨리 와, 오빠. 어디야?
오빠 지금 26.
아직도 거기야? 내가 빨리 가줄까?
아직도라네. 야, 오빠가 지금 엄청 빠른 거거든? 야, 오빠 27.
이게 빠른 거야?
너 어디야?
나 28에서 기다리고 있어, 지금.
아, 너 왜 가고 있어?
가입, 가입, 가입. 나나나나나나나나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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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
나나나.
왜 안 되지? 어, 됐다.
이번에 내가 질 것 같아.
나는 아직도 지고요. 아, 오빠, 나 이거 화면이 자꾸 이상해져.
왜?
나 좀 기다려줘.
안 돼, 이거는 다른 사람도 있어가지고, 오빠. 빨리 깨버려야 돼.
응, 됐어. 거의 다.
사람 어디 있는 거야?
나는 있고,
오빠 사람 오기 전에 여기. 어쩔? 응, 나 1등. 크크.
오빠, 빨리 와.
응?
어디야?
오빠 지금 죽었어.
나 29인데?
29라고?
응.
아, 조금만 기다려봐. 오빠 지금 가고 있잖아, 열심히. 아주 열심히.
알았어. 아, 어딨어, 오빠?
아, 이제 여기 29. 오케이, 가자.
아, 가자.
얘 또 왔었는데? 얘 색깔만 바뀐 거 아니야, 이거?
그러니까.
아, 이거잖아. 아, 이 사람이 너무 못 만들었다.
그러니까. 근데 재밌다며, 오빠가.
재밌긴 한데 너무 똑같은 것밖에 없어.
잘 만들어. 몇이야? 나 31인데.
나 31.
아, 망했다. 어, 나 거꾸로 탔어. 오빠 몇이야?
아유, 오빠 떨어졌다. <laughs> 너 여긴데? 아이고, 아, 이 사람 때문에 망했어.
오빠 어디야?
오빠 지금 어떤 사람, 아니, 저거 아까 전에 그거 결과 어떻게 됐는지 알려준다고 그것 때문에 오빠 망했어.
나 30인데. 어.
야,
아, 나 떨어졌다. 오빠 몇이야?
오빠 지금 31.
아니, 어디야?
알았어, 오빠 여기 매달려서 기다려줄게. 우리야, 일로 와. 너 어디야? 오빠 30인데.
아, 오빠 빨리 와. 나 완전 빠르지. <laughs>
<laughs> 삐끼빠까 삐끼빠까. 아우, 망했다. 아우.
아, 나 이거 이상해.
아, 이상해, 이상해.
어? 아, 다시 레이스 안 하나?
뭐 어디야?
나 여기야. 어, 나이스 가입.
가입, 가입, 가입. 오빠, 나 37인데? 어!
아, 나! 아! 바로 끝에. 어? 우리 둘밖, 어.
나도야.
넌 갔잖아.
근데 나도 그래.
넌 갔잖아.
아니야, 못 갔어.
오빠 못 갔어. 여기 고수가 많다. 여기 고수가 많다. 여기 고수가 많다.
고수 진짜 많아.
여기 다 고수인데?
아, 내가 못해, 오빠, 근데. 여기 누르고, 드라라라라.
망할 뻔. 아, 오빠 3등 됐어.
오빠, 내가 꼴찌다. 야.
아, 오빠 망했는데? <laughs> 오빠 이거 화면이 이상해졌어. 아, 화면 때문에 망했어. 아, 화면아!
망했다, 망했다. 나 지금 한 사람이랑 막 대결하는 중이야. 지금 누가 더 빨리 가냐?
오빠 5등 됐다.
어?
너 몇 등이야?
나 지금 3등.
응. 오빠 5등.
야, 나 3등이다. 나는 가 있어야지.
아, 이효리 너무하네.
아, 왜?
오빠를 버리고 가다니. 오빠 거의 다 와가는데.
오빠는 안 버리고 가?
너 어딨어?
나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?
몇 단계인데?
나 38. 아, 39.
38인데, 오빠?
39인데, 나. 매달려서 기다리는 중인데, 기다릴 수 없구나, 매달리는.
이효리 저기 있는데?
이거 재밌다. 오, 이거 재밌다.
우리 어딨어?
어?
아, 이효리 같이 가자 하니까 오빠 눈앞에 있네.
나 가만히 있잖아, 봐봐. 나 이거 타고 있어.
가자.
아이, 진짜. 아, 나 떨어졌어.
아! 오빠도. 아!
왜?
어, 떨어졌다?
보고 있지?
응, 기다려.
왜? 오빠 지금 나 뒤에 있잖아.
뭔 소리야, 오빠 지금 한참 뒤에 있는데.
뭐래? 나 41인데.
오빠 30인데! 아니, 39인데! 그래, 버리고 갔으면 어디서.
아, 나 지금 방방이 타고 있어요. 아, 매달리고 있어요.
아, 너무 하는 게 똑같다.
아!
어디야?
왜요?
오빠 41이야.
예예예. 저 41. 오빠 네이.
여기 어딨어? 여기 있구나.
나 42다. 오빠, 근데 오빠가 좀 빨라야 돼.
그래.
내가 계속 기다려주잖아. 응? 아, 가입!
아!
가입.
아! 오빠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.
난 가입했어요.
아, 진짜. 아. 여기 베이컨이 많네.
그러니까 뭐야 이거? 아니 이거 뭐야? 아니 무슨 회오리 점프인 줄 알았어.
왜 뭔데? 베이컨. 오빠, 내가 꼴찌다?
너 일로 와.
내가 오빠보다 뒤에 있다?
어디서 이 녀석들이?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? 야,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. 내가 너 잡아줄게. 바로 따라잡았죠?
아, 나 죽었어!
어? 어? 어! 안 돼! <laughs> 야, 이거 뭐야! 이거 뭐냐고! 우리 오빠 억울해.
왜?
아니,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.
어.
아니, 바로 앞에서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떨어졌어.
예이.
아니, 나 1등 할 수 있었는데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떨어졌어.
오빠 어디야?
오빠?
오빠 40스테이지야? 아니, 43스테이지야?
오빠 42.
응, 나 43인데.
아, 좀만 기다려봐.
40, 아니, 44인데?
아니, 좀만 기다리라고!
자, 기다리고 있어요.
거의 다. 아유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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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너 어딨어?
오빠 40 몇이라고?
응. 44.
44?
응.
아니, 왜 앞서?
오빠 다시 떨어졌어.
어딨어? 스테이지 건너뛰기 오빠 해.
오빠 없어.
없어?
응, 아까 전에 썼잖아.
응?
응. 좀만 기다려봐, 우리야. 장갑이 있네.
예이, 나 스테이지 건너뛰기 다 썼다. 아, 오빠 그 보트 타고서 막 그 물 위를 가는 거 그거 하고 싶다. 하자.
응?
응?
보트 타고서 물 위로 가는 게 뭐야?
그거 있잖아. 백엔나가 했었던 거.
야, 남의 유튜브 이름을 말하면, 아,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
아, 그럴래?
이해해주겠지? 내 동생이 너무해가지고.
나 지금 스테이지 건너뛰기 해가지고 용암세계 앞까지 왔어.
몇이야? 조금만 기다려봐. 지금 47이거든?
어! 레이스! 했어?
응. 오케이, 48.
나 지금 50인데. 아빠, 우리 이제 다른 게임으로 갈까?
아니, 오빠도 깨야지.
아, 왜? 알겠어.
이유리, 어디서 오빠를 이기려고 해.
나 이거 안 돼.
<laughs>
나 렉 걸렸어. 왜? 난 그냥 나 혼자서 이기고 싶었던 건데.
끝.
나 용암세계 갈까?
잠깐만. 오빠 이거 깨고서 다음 편에 가자, 우리야.
응, 그래.
마지막이다.
어? 어, 나 재설정됐다.
응?
아, 여기 있구나. 아, 다행이다.
됐다, 우리야.
응?
이제 마무리해야지, 우리야. 너 어딨어?
오빠, 잠시만.
용암색이야?
아, 아니? 나 여기 있는데? 오빠 어딨어?
너 여기 1.
나도인데?
그래? 그럼 나 혼자 가야지.
여기. 아니, 나도 용암세계 간다.
야, 어딨어, 너?
나 용암세계.
어, 있나? 어, 있네. 우리야, 용암, 텟.
나 용암세계인데?
이제 그만 안녕.
어! 용암세계.
아, 이제 그만 안녕해야 돼.
자, 그럼, 그럼, 안녕.
그럼 안녕.
랄랄랄라.